자, 좋습니다. 간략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라는 집합을 살펴보니까 1, 2, 3, 4, 5, 6, 7, 8, 요 8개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A라는 집합이고요. 자, 우리의 관심사는 요 8개의 원소 가운데 원소의 개수가 3개인 부분 집합이 있겠죠. 그 8개 가운데 3개를 뽑는 거야. 그냥 8C3이 의미를 갖고 있죠. 8C3. 뭐 계산해서 몇 개라고 하는 것은 큰 의미는 없고요. 우리는 원소의 개수가 3개짜리 부분 집합, 그 부분 집합들의 모든 원소들의 합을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3개인 부분 집합이 엄청나게 많이 등장할 건데 그 집합 안에 들어가 있는 원소들을 다 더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3개짜리 부분 집합 안에 포함되어 있는 각각의 원소들은 어떤 숫자가 나오는지가 나의 관심사예요. 이를테면은 1이라고 하는 원소 있잖아요. 1이라는 원소는요, 원소의 개수가 3개인 부분집합 안에 몇 번만큼 포함되어 있는지가 선생님의 관심사라는 얘기예요. 바꿔 말하면 원소의 개수가 3개짜리니까 1을 반드시 포함하는 원소 3개짜리 부분집합. 그러면 이 1을 반드시 포함하는 원소 3개짜리 부분집합, 요 부분집합의 개수만큼 1이 들어가 있다 이런 뜻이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1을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원소가 몇 개? 2개짜리가 뭐가 나올 것이냐. 그러니까 1이라는 녀석은 이미 선택을 했고 남아있는 7개의 원소 가운데 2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만큼 1이 등장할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원소 3개짜리 부분집합 안에 포함되어 있는 1의 개수는 1은 반드시 포함되어 있고 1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 가운데 2개의 원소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만큼 1이라는 숫자는 등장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납득이 되나요? 결과적으로 1이 등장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전체 7개, 1을 제외한 나머지니까 7개 가운데 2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만큼이다. 그래서 7C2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러면 7 곱하기 6 나누기 2가 되기 때문에 얼마다? 21번만큼, 1이 이 모양에서 21번만큼 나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같은 맥락에서 2도 몇 번 등장할까요? 2를 반드시 포함하는 원소 3개짜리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우리는 2를 뺀 나머지 원소 7개 가운데 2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만큼 생기겠죠. 그래서 계산식이 똑같이 2도 21번 나온다. 그럼 1, 2, 3, 4, 5, 6, 7, 8 얘네들이 전부 다 몇 번씩? 21번씩 나오기 때문에 1 더하기 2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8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21번 얘를 딱 곱해버리면 바로 그 결과가 원소의 총합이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1과 8을 더하시면 얼마입니까? 9가 되겠고 숫자가 8개이기 때문에 9가 4묶음 나오겠죠. 9에다가 4를 곱하고 다시 21을 곱해서 산수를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해되죠? 좋습니다. 자, 2번 정리하시고요. 자, 좋습니다. 4번 문제 설명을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조금 생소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문제 맥락이나 개념을 좀 이해를 먼저 좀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 A가 여기에 있고 B가 여기에 있는 것과 B가 여기에 있고 얘가 여기에 있는 것은 서로 다른 케이스일까요? 같은 케이스일까요? 경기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그 위치는 상관이 없죠. A하고 B가 붙거나 B하고 A가 붙거나 이건 똑같은 경기입니다. 그래서 A, B라고 배열하나 B, A라고 배열하나 이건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다. 알겠습니까? 같은 맥락에서 여기에 만약에 C가 있고 여기에 D가 있는 것과 여기에 D가 있고 여기에 C가 있는 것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알겠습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P라고 하는 녀석의 관점에서 봤을 때도 P가 여기에 있는 것과 여기에 있는 것은 똑같은 케이스예요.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파트너가 누구냐가 중요한 거니까. 알겠습니까? 마찬가지로 P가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똑같은 거예요. P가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똑같은 케이스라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그렇죠? 물론 P가 여기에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것은 서로 다른 케이스입니다. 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문제 읽어보니까 P하고 Q를 포함해서 A, B, C 세 팀이 더 있어요. 요 다섯 팀을 대진표를 만드는 건데 어떤 조건이 있느냐? P하고 Q가 결승전에서 만날 수 있도록, 결승전에서 만날 수 있도록. 그럼 얘가 지금 결승전 경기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P하고 Q의 위치는 얘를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P하고 Q가 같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는 예선전이나 준결승전에서 만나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결승전에서 만날 수 있도록이라는 말은 요 라인을 기준으로 P의 위치와 Q의 위치는 나눠서 생각해 볼래요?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PQ를 먼저 좀 정해야 되는데 P가 어디에 있느냐, Q가 어디에 있느냐예요. 그러면 어쨌든 왼쪽에 P가 반드시 하나가 있어야 되고 왼쪽에 P가 있으면 오른쪽은 Q가 있고요. 왼쪽에 Q가 있으면 오른쪽은 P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P라고 하는 녀석, P든 Q든 둘 중에 아무나 여기에 있는 경우와 여기에 있는 경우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요. 참고로 여기에 있으나 여기에 있으나 똑같은 케이스예요. 그럼 여기에 있을 때와 여기에 있을 때로 왜 나눠야 되느냐? P가 여기에 있을 때와 P가 여기 있을 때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달라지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굳이 얘를 부전승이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부전승. 됐습니까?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우리가 부전승으로 생각을 하면은 P가 여기에 있는 경우와 부전승이 아닌 경우로 나눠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첫 번째, P 또는 Q가 부전승일 때, P를 기준으로 할게요. 부전승일 때 또 두 번째는요. P 또는 Q가 부전승이 아닐 때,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부전승이 아닐 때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자고요. 그러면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 라인을 기준으로 왼쪽에 오른쪽에 각각 나누어서 골고루 하나씩이에요. 그럼 여기에 만약에 P가 들어갔어요. 여기에 만약에 P가 들어갔습니다. 됐어요? 다시 펜이 좀 안 나왔어요. 여기에 만약에 P가 들어갔어요. P가. 여기에 딱 P가 들어갔어요. 됐죠? 그러면 이제 뒤에 여기에는 이제 Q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 둘 중에 하나에 Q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Q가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경우는 똑같은 경우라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무데나 안에 쓰는 거예요. 그럼 PQ가 여기 여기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Q가 여기에 있고 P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PQ를 정하는 경우에서는 일단 두 가지예요. 두 가지. P가 여기에 있고 Q가 여기에 있는 경우와 Q가 여기에 있고 P가 여기에 있는 경우 두 가지로 일단 나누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P가 여기에 있고 Q가 만약에 여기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남아있는 A, B, C 세 팀을 여기에다가 배열을 해야 돼요. 그럼 잘 보세요. 여기에 A 들어가고 여기에 B 들어가나 여기에 B 들어가고 여기에 A 들어가나 이건 똑같은 경기라고. 하나예요, 하나. 경우의 수는. 그래서 누굴 기준으로? 바로 요 녀석을 기준으로 배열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만약에 누가 들어가는 케이스, A가 들어가는 케이스. 그럼 남아있는 B, C는 여기에 배열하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B가 들어갈 때 남아있는 AC를 여기에 배열하는 거고요. 여기에 C가 들어갈 때 남아있는 AB를 여기에 배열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남아있는 요 세 팀을 빈칸 안에 배열하는 짝짓기 하는 경우의 수는요. 여기에 들어가는 경우의 수 세 가지를 의미한다는 얘기예요. 얘를 3 factorial로 오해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곱하기 얼마다? 3이다. 됐죠? 그래서 P 또는 Q가 부전승 여기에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6가지가 만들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됐나요? 자, 이제 두 번째 케이스는 부전승이 아닐 때예요. 다시 지울게요. 자, 여기가 이제 부전승 위치인데 P 또는 Q가 부전승이 아니래요. 그럼 P하고 Q는 어디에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한 팀이 들어가고 여기에 한 팀이 들어간다고. 그럼 P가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똑같은 거고요. Q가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P가 여기에 있고 그냥 Q가 여기 있는 걸로 간주를 한번 해보자고요. 그런데 Q가 여기에 있고 P가 여기에 있는 건 서로 다른 케이스잖아요. 그래서 PQ일 수도 있지만 QP일 수도 있어요. 일단 두 가지 나왔죠. 됐어요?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빈칸을 봅시다. 남아있는 빈칸은 부정승의 한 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세 개 나왔죠. 그럼 여기에서는 어떻습니까? 여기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는 거 중복되는 게 없잖아요. 서로 같은 케이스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A, B, C 세 팀을 여기, 여기, 여기에 배열하는 경우는 여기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 여기는 두 가지, 여기는 한 가지. 그래서 이때는 3 factorial의 의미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죠.
됐어요? 그래서 3 곱하기 2 곱하기 1에다가 2를 곱하니까 여기서는 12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6과 12를 모아자 더해서 최종적인 답은 18가지 경우의 수가 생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이 문제는 상당히 좀 낯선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처음 풀어보는 문제라고 볼 수 있으니까 잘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7번 문제 좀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이제 합성함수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끝나는 문제예요. 합성함수 그래프를 구할 수 있으면 아주 쉽게 풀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fx 그래프를 먼저 좀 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fx 그래프는요. 자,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는 원점 지나가죠. 그럼 x가 2일 때 함수값은 얼마 나와요? 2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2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그래프가 이와 같은 직선이 나올 거고요. x에다 2를 집어넣으시면 함수값은 역시 2가 될 거고요. 자, y에다가 0을 집어넣어보세요. 그러니까 y에다 0을 넣어서 x값 구해보면은 양변에 2를 곱해보세요. x절편이 6이 나올 것 같아요. 맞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y는 fx 그래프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f하고 f를 뭐하자? 합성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 두 개를 같은 모양으로 한 번 더 그려드릴게요. 그냥 풀면은 그냥 풀고 싶긴 한데 혹시나 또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까봐 선생님이 이렇게 또 네, 페이지만 네, 인자함을 네, 이용해서 이렇게 또 얘하고 얘를 이제 모아서 합성할 거예요. 그래서 합성함수 그래프를 여기다 그릴 겁니다. 실질적인 그래프는. 됐습니까? 그래서 자, 2하고 6을 중심으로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자, 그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0부터 2까지죠? 0부터 2까지가 0이에요. 그럼 0부터 2까지에서는요. 보자. 함수값의 변화를 보니까 0부터 2까지는 함수값이 0에서부터 2까지 증가해요. 0에서부터 2까지. 0에서부터 2까지가 두 번째에서는 정의역이죠. 0에서부터 2까지. 그럼 0에서부터 2까지는 다시 뭐예요? 0에서부터 2까지. 0에서부터 2까지. 그래서 0에서부터 어디까지? 2까지. 그래프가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두 번째. 자, 이번에는 이제 2에서부터 6의 범위를 보는 겁니다. 2에서부터 6까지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죠? 함수값은 2에서 0까지. 2에서 0까지. 그러니까 2에서부터 6까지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요. 2에서부터 6까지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함수값은 2에서 0으로 작아지고 있어요. 함수값이 2에서 0으로 작아지고 있어요. 함수값이 2에서 0으로 작아지고 있어요. 2에서부터 0까지가 두 번째에서는 정의역. 그럼 함수값은 어떻습니까? 2에서부터 0까지, 2에서부터 0까지. 요 구간에서 함수값은 2에서부터 0까지 점점점. 뭐예요, 이거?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예요. 쭉, 쭉. 바꿔 말하면 이 합성함수 그래프가 처음 함수 그래프와 똑같다 이런 뜻이에요. 합성함수 그래프가 처음 함수 그래프와 똑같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합성함수 그래프가 처음 함수 그래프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 지우고 처음 함수 그래프를 가지고 그냥 문제 풀면 되는 겁니다. 얘가 바로 처음 함수이면서 동시에 합성함수 그래프구나 이런 뜻입니다. 합성함수 그래프. 알겠습니까? 자, 이제 얘를 보겠습니다. 2차 함수 나왔어요. 2차 함수. 자, 포물선을 그릴 겁니다. 일반형을 뭘로 바꿔라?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죠. 자, 그러면 주어진 이 식 자체는 마이너스 괄호 x 마이너스 2 몽땅의 제곱에다가 k 더하기 4가 붙어요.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현재 2, k 더하기 4예요. 아이고, 꼭지점의 x좌표가 2이기 때문에 이 라인상에 뭐가 존재한다? 꼭지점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이 라인상에. 자, 그런데 이 라인상에 꼭지점이 존재하고 위로 볼록한 포물선을 그릴 건데요. 합성함수 2 꺾은 선과 2차 함수 포물선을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위로 볼록한 포물선의 꼭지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한 점에서 만나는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이렇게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됐죠? 됐죠? 바꿔 말하면 한 점에서 만난다는 말은 누구하고 누가 한 점에서 만나는 겁니까? 이 직선과 이 포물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 직선은 누군데요? 얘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포물선과 y라고 하는 x, 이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식과 이 식은 서로 같다라고 새로운 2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겠죠. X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k. 좌변으로 보내버리면 x제곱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k는 0의 꼴이 되는데 한 점에서 만난다. 근이 한 개, 중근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판별식은 0으로 우리는 문제를 풀 수 있죠. 따라서 우리는 b제곱은 9, 마이너스 4ac, 부조심 플러스 4k네요. 그 결과는 0이다. 따라서 k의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4분의 9가 최종적인 k의 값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자, 이 문제는 사실은 fx 그래프를 가지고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릴 줄 안다면은 아주 편리하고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됐죠? 자, 이어서 바로 밑에 있는 문제, 자, 18번 문제를 자, 좋습니다. 18번 문제 좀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 뭐 낯선 문제 아니고요. 우리가 봤던 그 문제 맞습니다. 그냥 문제 풀면 되는데요. 자, 얘는요, 이제 3일대의 함수값의 합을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규칙이 나올 때까지 저 합성함수 있잖아요. 합성함수 관계식을 쭉 나열해서 문제를 좀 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뭐 처음부터 3일대의 함수값 구하고 계속 함수값 구해가지고 함수값을 가지고 문제 풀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요 조건 때문에 약간 좀 당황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내가 이제 과거에 우리 합성함수에 관한 얘기를 할 때 만약에 조건이 이제 n이 뒤에 있는 게 익숙한데 앞에 n이 붙어있다 하더라도 얘를 우리가 f 합성 fn으로 바꿔서 문제 풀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의미냐? 얘는 교환 법칙이 아니라 결합 법칙이 성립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f라고 하는 녀석 자체가 존나게 열심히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 몇 개만큼? n 더하기 한 개만큼. 그럼 이 녀석의 의미는 뭐냐면요. 앞에 거 먼저 합성하고 뒤에 거 합성하세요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합성함수는 결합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뒤에 거 먼저 합성하고 앞에 거 합성해도 돼요, 안 돼요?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문제 풀어도 괜찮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해석해서 문제 풀어도 말리지는 않습니다만 대개 우리가 얘보다는 얘를 가지고 문제 푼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문제 푸는 게 낯설지가 않잖아요. 낯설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 방법으로 이렇게 바꿔서 문제를 풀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같은 것을 계속 연속적으로 합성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교환 법칙이 아니라 얘는 결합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니? 자, 그럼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f1x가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바로 f2x 들어가고요. 그럼 f2x라고 하는 녀석은 f 바로 안에 뭐가 들어갑니까? f1x. 그럼 f1x는 얘기 때문에 바로 쓰겠습니다. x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1. 그럼 주어진 이 식 자체는 무슨 뜻입니까? 아, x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란 얘기죠. 번분수. 그럼 x에다 집어넣었더니 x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고요. 분자에도 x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이제 분모 x 플러스 1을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할게요. x 플러스 1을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분모는 뭐가 되는 거하니? 분배 법칙 들어가니까 앞에 분자 x 마이너스 1 뒤에는 x 플러스 1이 될 거고 분자 부분은 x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분배 법칙이 될 거예요. 그럼 분모 살펴보니까 2x가 될 거고 분자 살펴보니까 마이너스 2 따라서 마이너스 x분의 1 이렇게 f2x가 나오는 거예요. 자, 이제 f2x 나왔으니까 f3x 갈게요. f3x는 f 괄호 안에 f2x 누가 들어간다? 마이너스 x분의 1이 들어간다. 이런 뜻이죠. 마이너스 x분의 1이 들어간다. 그럼 이 식을 다시 한번 또 쓰겠습니다. 어떻게 하자? 요 x에다가 얘 집어넣을 거예요. 마이너스 x분의 1 더하기 1이고요. 마이너스 x분의 1 빼기 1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번엔 분자 분모에 뭘 곱하자? x를 곱하자. 분배 법칙 들어갈게요. 분배번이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x고요. 분배하니까 마이너스 1 빼기 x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문제풀도 상관은 없는데 앞에 마이너스 1인 거 싫으니까 분자 분모에 마이너스 1 곱할게요. 마이너스 1 곱하면 1 빼기 x분의 1 더하기 x 이 모양으로 쓸 수 있죠.
F3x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F4x 들어가는 거죠. 그럼 F4x는 F 괄호에 뭐가 들어간다? F3x의 결과였던 1-x분의 1 플러스 x를 집어넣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주어진 이 식 자체를 다시 한번 써보자. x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1 빼기 x분의 1 플러스 x 더하기 1, 1 빼기 x분의 1 더하기 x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어떻게 할 겁니까? 분자 분모에 1-x 곱할 거예요. 1-x 곱할 거예요. 1-x를 곱해주니까 얘는요, 분모 1 플러스 x 들어가고요. 뒤에는 1-x. 분자 보니까 어떻습니까? 얘 약분되니까 1 플러스 x 나오고요. 마이너스 1에다 얘 곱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x 이런 느낌. 자, 분모는 얼마분의 2분의 분자 2x. 그 결과는 x. 어이구, x 떴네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F1x 얘고요. F2x는 얘고요. F3x 얘고요. F4x는 x예요. F5x는 다시 얘랑 똑같아지겠죠. 됐나요? 자, 이제 우리는 구할 겁니다. 함수값 얼마입니까? 3이잖아요. 그런데 이 함수값의 합이 전체가 숫자가 10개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3 집어넣고 3 집어넣고 3 집어넣고 3 집어넣으면 저기에다가 우리 3 넣어볼게요. 여기에다가 3 넣고 여기에다가 3 넣으면 6분의 2, 약분하면 3분의 1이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다가 3 집어넣으면 다시 3을 집어넣었더니 4분의 2, 2분의 1이네요. 그죠? 3 집어넣었더니 네, 4분의 2니까요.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다가 3 집어넣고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분모는 마이너스 2고 분자가 4, 마이너스 2. 여기다가 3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3. 요 숫자 4개의 합이 몇 번 나온다? 그렇죠. 25번 나오겠죠? 곱하기 25. 요거 산수해버리면 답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선생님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식을 세워서 문제를 풀었습니다만 이렇게 식을 세워서 문제 푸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함수값을 가지고 문제 푸는 게 사실 편리할 거예요. 알겠니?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3 넣어서 함수값 구하고 그 다음에 F 괄호 F3 해가지고 또 그게 사실은 더 문제를 푸는 게 쉬운 방법이긴 한데 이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번분수식 정리하고 또 관계식 세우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한 번 정도 복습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함수값으로 문제 푸는 게 더 편리해요, 사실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루트 x-1 더하기 3이라고 하는 무리함수 그래프 위에 점 두 개가 있답니다. 자, 무리함수 시작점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1,3이 시작점인가 봐요. 자, 1,3이라고 하는 녀석이 시작점이 될 거고 오른쪽 위를 향하는 곡선이 있죠.
자, 이와 같은 곡선 위에 두 점 P점과 Q점이 나와요. P점과 Q점이 있고요. 선분 PQ를 딱 그렸습니다. 선분 PQ를 딱 그렸고요. 선분 PQ 위에 정 가운데 중점 M이 있고요. 이 중점 M의 Y좌표가 4라는 거예요. Y좌표가 4. 맞습니까? 그리고 선분 PQ와 평행하면서 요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라고 되어 있는 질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당연히 뭐 P점과 Q점의 좌표를 일단 잡아주셔야 돼요. P라는 점의 X좌표 얼마인지 모르니까 알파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럼 P점의 X좌표가 알파면은 X에다가 당연히 알파를 집어넣어서 Y좌표는 뭐가 되느냐? 루트 알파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 Y좌표예요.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Q라는 점의 X좌표를 모르니까 베타라고 쓰면은 X에다 그냥 베타 집어넣으세요. 그럼 얼마가 되느냐? 루트 베타 마이너스 1 플러스 3, 얘가 바로 Q점의 Y좌표가 되겠죠. 근데 문제상에 나와 있는 조건을 살펴보니까 PQ의 중점의 Y좌표가 4라고 나왔잖아요. 그러면 중점의 좌표 구하는 방법 우리 알잖아요. Y좌표가 4기 때문에 Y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해라. 그게 4란 얘기잖아요. 한번 식을 써볼게요. 두 수를 더해버리면 루트 알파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베타 마이너스 1에다가 3 더하기 3은 6 아닙니까? 그걸 얼마로 나눠버려라? 2로 나눠버려라. 이게 중점의 좌표 구하는 공식이고 그 결과가 얼마다? 4란 얘기예요. 그러면 양변에 2를 곱하면 우변이 8이고 플러스 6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6이 되면서 선생님은 바로 이 식을 이렇게 쓸게요. 2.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죠. 맞습니까? 그래서 중점의 y좌표 4라고 하는 개념에 따라서 우리는 이 조건을 끄집어낼 수가 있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목적 자체는 뭐냐면은 1차 함수의 기울기와 y절편이 얼마인지를 알아보는 문제고, 그리고 그래프 지나는 한 점이 나왔고 PQ와 평행한 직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P점과 Q점 가지고 기울기를 쓰고 기울기가 얼마인지만 알아낼 수 있다면 게임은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A라고 하는 기울기 잡으러 가겠습니다. P점이 있고 Q점이 있죠. 그럼 기울기 구하는 공식에 따라서 X좌표 뺄셈분의 Y좌표 뺄셈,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루트 알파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베타 마이너스 1이죠. 이게 기울기예요. 그러면 뒤에는 어차피 3하고 3은 뺄 때 지워졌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뭐예요? 보이나요? 이 조건을 이용을 해서 이 기울기가 얼마인지를 알아보는 게 우리의 목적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파란색 요 박스를 이용해서 우리는 기울기가 얼마인지 계산해 낼 거라고요. 그렇죠? 뭐 느껴지는 거 있나요? 이거는 분자의 유리화를 하시면 돼요. 분자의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는 많이 해봤죠. 이건 분자의 유리화예요. 합차 공식에 따라서 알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베타 마이너스 1 이걸 곱하시는 거예요. 됐나요? 그럼 분모에다가 얘를 똑같이 곱하시는 거예요. 루트 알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베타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럼 문제식 보겠습니다, 여러분. 얘는 어떠냐? 앞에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쓸 건데요. 이건 이제 길어지니까 분자만 따로 쓸게요. 자, 요 분자라고 하는 녀석 자체를 딱 보니까요. 이 분자는요. 맞습니까? 합차 공식이 되기 때문에 앞에 것끼리 곱해주시면 얼마가 되는 거니? 알파 마이너스 1 그대로 나오죠. 자, 얘하고 얘를 곱하면 제곱이기 때문에 루트가 지워진 거고요. 뒤에 것끼리 곱하시면 마이너스 괄호 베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 분자 자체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지워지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 거예요. 분자가. 그러면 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와 분자에 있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약분해서 지워지겠죠? 그런데 우리는 합차 공식에 따라서 얘를 분모에 곱했는데 얘가 뭐였어요? 2였잖아요. 얘가 얼마라고요? 2라고요. 따라서 A라고 하는 기울기는요, 분모가 얼마입니까? 얘하고 얘는 약분해서 지워졌기 때문에 2고 분자가 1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 기울기 A의 값이 2분의 1 나왔기 때문에 기울기 2분의 1 갖고 얘를 갖고 식을 세우면 y-y 좌표는 기울기는 2분의 1 빼기 x-x 좌표, 직선의 방정식 세우는 공식에 따라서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 완성할 수 있죠. 물론 얘를 분배하고 얘 우변 보내버리면 y는 2분의 1x 플러스 4가 되는 것을 최종적으로 확인할 수 있겠다, 이 말씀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문제의 성격과 의미 자체에 선분 PQ의 종점의 y좌표가 4라는 조건을 가지고 P점과 Q점 표현한 다음에 이렇게 쓰는 거. 됐죠? 그럼 이 조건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부호가 반대인 녀석인 얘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분자의 유리화를 해주시면 끝나는 문제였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 이번에 2교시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5분 뒤에 또 3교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쉬세요.